<laughs> 어, 나 맞춰줄게요. 야수들 새해 복 많이 받아요.
중전마마 납시오. 또두두.
아니! <laughs> 우와! 우와, 딱 맞아! 아이, 야수들 새해 복 많이 받고, 오느라 고생 많았고. 뭐야, 어, 잘 어울린다. 야, 오, 뭐야? 예쁜데? 성은이 망극하옵니다. 그래, 야수들도 올 한해 복 많이 받고 하는 일마다 모두 잘 될 것이니라. 이 천사가 언제나 응원하고 축복하고 있단다. 마님, 쌀밥 좀 주세요. <laughs> 그만 줘. <laughs> 아이, 감사합니다. 아, 너무 예쁘다. 감사합니다. 와!